내년 강원도 예산안에 대한 도의회 도정연설에서 최문순 도지사가 중심지 전략을 밝혔습니다. 변방의 굴레에서 벗어나 극동아시아의 중심지로 발돋움하겠다는 구상을 내놓은 것입니다. 강화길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문순 지사는 재임 기간 집중했던 지역 현안들이 해결의 실마리를 찾고 있다며 새로운 도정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최 지사가 전면에 들고 나온 새 도정 방향은 중심지 전략입니다. 대한민국의 변방인 강원도가 극동아시아 환동의 중심지로 도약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즉 환동해의 인력, 자본, 관광, 기술, 정보, 문화가 강원도를 중심으로 모이고 유통되고 활성화되도록 하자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글로벌화와 첨단화, 지역화, 대륙화, 공동체나 인간화 등 5개 세부 전략을 내세웠습니다. 아울러 중심지 전략은 전국 3%에 불과한 인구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것으로 단결하고 조직화되면 오히려 큰 장점이라고 역설했습니다.
강원도 인구 3%는 결코 작은 숫자가 아닙니다. 몽골, 대영제국, 미국이 초기 성장기에 추진했던 전략들을 강원도에서도 추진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중심지 전략 실현을 위해서 올해보다 7.5% 늘어난 3조 9,965억 원으로 편성한 새 예산안 통과가 절실하다며 도의회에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민병희 교육감도 교육비 경감을 목표로 한 교육복지가 일정 성과를 거두었다며 내년부터는 학교 현장에서 교육의 질과 교육 주체의 만족도를 동시에 높일 수 있는 교실 복지 실현을 선언했습니다.
즐거운 공부를 위한 수업복지, 최고의 교육 환경을 위한 시설복지, 저마다의 꿈을 키워가는 희망복지를 추구하는 미래형 선진 강원교육을 완성하는 데 역점을 두고자 합니다.
이에 대해 강원도의회는 거창한 구호에 비해 민생을 살피는 세심한 정책이 미흡하다며 꼼꼼한 예산 심사를 다짐했습니다.
지난해 비난받았던 사업들은 더 꼼꼼히 심의를 하고 또 이 부분들이 도민들에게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정확하게 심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지방선거를 목전에 두고 도지사와 교육감이 새롭게 내놓은 정책 방향이 어느 정도 도민들의 공감을 얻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강화길입니다.